아, 진짜.
와우.
다시, 다시 켠다. 우리, 우리 트릭시가 잘 커야 돼요.
네.
트릭시 화이팅!
내가 어떻게든 버틸 테니까.
잘한다. 지금 뭐지? 지금 또 약간 또 느낌 좀 느낌이.
음, 그래서
아니 우리
미안해요. 아이고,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 들어갔어.
공 뺐어요.
Good, good. 아유, 와, 카인, 카인 지켜줘요.
위험하니까 안에서
로라스, 로라스 조심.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잡혔어요. <laughs>
불멸자 켰어, 히카루도.
음.
어, 풀릴 때까지 내버려둬요.
뒤로 돌아올 것
응.
<laughs>
같은데.
마음껏 살아나라.
<laughs>
<laughs>
여전히 품격이 떨어지고.
아, 그
히카루도 공이 두 칸,
여기 립, 립.
공과 좋다.
치명이 칸.
립 먹으러 가요, 같이. 저, 저쪽 가서 먹고 올게요.
아, 할만한데 그래도.
내 거네.
나쁘지는 않은데.
이캐리 별로?
어, 나쁘지는 않은데.
응.
아까 왜 우리 그렇게 얽혀서 한정
아직 멀어.
<laughs> 그 작은이라.
어, 칙처럼. <laughs> 어.
처럼이래 너무 웃겨.
일단 먹고 강해지자. 저 지금 손도 못 찍었어.
저 트루퍼 아직도 저거 저 간 보고 있는 거 같아.
응.
어쩔 수 없죠. 간, 일단 간이라도 보고.
음. 아, 히카루도 저 그 그게 신경 쓰이네. 잡혀가니까.
우리 능력자가 잘하는데?
능력 그래 이걸 잘 줬다니까. 이걸 진짜 이걸 나쁘지 않아 진짜.
나쁘지 않아, 이거 진짜. 내가 초보, 초보라서.
그래, 나쁘지 않게 줬어.
아니, 저는 로라스 준 걸 잘못 준 것 같아요.
그, 그러게요. 로라스가 지금.
그걸로 하지.
근데 그 치킨이가 다행인 게 얘가 탱커라서 근딜처럼 립을 막 먹질 못해. 그런 것 같아 좀.
음, 그게, 그건 진짜.
예, 예. 원래 탱커 플레이를 하면 그러더라고요.
이거 우리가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먹어 먹어볼까요?
내려갈까?
근데 시야를 좀 누가 봐줘야 하지 않을까? 아, 그러네.
제가 앞을 볼게요. 요거 마저 드세요. 요거, 요거, 요거.
너, 너, 이리로.
카이님도 일로 와서 드세요.
아, 어디가? <laughs> 트릭시, 거기가 아니야.
Good.
음.
Good, good, nice, nice.
어?
제가 이놈들.
이게, 이게 막판.
어, 날아오르지 않았어 방금?
아, 모르겠음. <laughs>
아니었나?
소리가 안 들려.
아, 이게 잘못.
왜요, 왜요? 소리?
아니요, 잠깐 로라스가 출연해서 깜짝 놀랐어.
아, 들어갈 수기도 좀 그렇고. 일 단계라서.
엄청 뭉쳐다녀. 아, 우리 근데 카인 시야 확보가 너무 좋다.
아, 진짜요. 고마워요.
아, 카인 너무 잘 받아왔어.
멋있어요.
할만하세요?
저 립 좀 먹고 올게요.
땡.
무리한 한타는 no no. <laughs>
무리한 한타는 가정 파괴의 지름길. <laughs> 괴로워. 아, 아까 갑자기 한타를 깜짝 놀랐네. <laughs> 어.
진짜요. 미안해요.
아, 아닙니다. 재밌었어요. 어. 아, 이
아, 이거 말고! <laughs> 고통.
<laughs> 고통. 잠깐.
여, 여기 올 것 같아. 여기 한번 대기 타볼까요?
여기 로라스요.
이글, 이글 있다.
중앙에 제가 있어서 못 오는데?
그, 그 계속 궁을 켜주는 신용만 해도 잘 못 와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라인과 라인 쪽에서.
우와.
바로 사라져.
오.
<laughs> 쫄았쩡.
오, 오, 오.
땡.
벨저가 이쪽 보고 있으면 이쪽 봐요.
고마워요.
아닙니다.
먹고 옷 하나 더 찍을 거야.
아이고.
야, 카인, 카인 든든하다. <laughs> 티엔도 든든, 아, 야, 이길 잘하네, 이제.
어, 렉 뭐지? 누구 나가나?
<laughs>
아, <laughs> 솔깃?
누구 나가나? <laughs> 설렘.
솔깃?
철거반이 막 그동안
<laughs>
개인적으로는 로라스가 나가줬으면 좋겠는데. 삼십칠 렙이에요.
되게 이제 치, 지인이고 뭐가 없어.
쟤 이제 슬슬 잡아야 돼.
근데 우리 트릭시가 더 굉장한.
응. 잘 큰다 우리 트릭시.
간다.
잘한다.
우리, 우리 트릭시가 리파나 진짜 잘 먹지. <laughs>
리파나는?
어쩔까요?
<laughs>
아, 이거
우리 한, 한 명 잡으러 가야 되나?
우리 일단 비고
와, 뭔데?
일단 들고 갈게요. 네.
아, 진짜.
난 죽지 않아.
죽어라. <laughs>
와,
뭐야 이거 트루퍼가 친 거야? 졸라 아파.
아파.
아, 나 죽는다. 어, 고마워요.
살려줘.
아리가또, 아리가또.
뭐야?
트루퍼와 맞짱을 뜨고 있는. 아, 아프다. 그만해. 아파.
<laughs> 트루퍼가 깼어.
트루퍼가 아군광역을 파괴했어.
뭔데?
굿.
우리 로라스를 끊기는 해야 되는데.
이쪽에 가요. 이쪽에 가요. 이쪽.
어, 여기 뭐야 이거?
이리로 가자.
<laughs> 우리 벨저가 끝이다.
궁은 못 써, 너. 오케이.
아, 그게, 그게 좀 다르구나.
로라스 잡으러 가자. 로라스 안 나온다. 공기나 먹을까? 고마워요. 아까 트릭시 덕분에 살았네, 진짜.
아니야.
리카르도? 리카르도가?
카르도의 상태가?
가자.
야, 잘한다, 트릭시. <laughs>
Good good.
야,
야, 우리 집 트릭시가 짱이야? 역시 한 놈을 키워야 돼.
랩, 랩발로.
뭐야.
일반 가면 욕, 욕 먹는다. <laughs>
그렇지. 우리 모두 욕먹어.
일반 아니잖아.
모두 욕먹어.
일반 아니잖아. 와, 저기 로라스가 잠깐 보였던 것 같은데.
응, 응.
<laughs>
지켜줄게. 가자.
용기! 희망! 아, 로라스다!
엄마야. <laughs> 아, 이 녀석 날 잡으려고. 오케이, good!
가자, 가자, 가자.
제일 문제되는 놈을 잡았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디 가는데요?
와이죠, 와이죠.
오 번? 어.
어, 잠시만, 거기,
어,
잠시만, 저기, 저기 위험해.
거기 상태는 조금.
잠시만. 아, 잠깐만.
자.
아, 안 돼, 내 궁.
<laughs> 아! 아, 놓쳤어.
가자.
삼 번 trooper, trooper.
불멸자다. 튀어요. 불멸자, 불멸자.
살려줘!
이글이다. 이글 잡아. 이글 잡아.
외로운, 외로운 불멸자. 뒤에 조심! 히카루 조심.
감사합니다.
일로 가자. <laughs>
아파! 그만둬! 아파!
다시 살아난다. 고마워요. 오케이. 음. 저, 저 립 좀 먹고 올게요.
가자, 가자. 이 번, 삼 번 먹자, 삼 번.
아, 일, 일, 오 번 조금 까고 와요. 아, 로라스 나왔네.
지금 로라스가 태어나서 좀 그래.
조심.
trooper는 살살 긁을까?
와, 카인 진짜 느리다.
<laughs> 카인 이속 진짜 최악.
좀 더 갑시다.
진짜.
네, 너무 느리다.
네.
아, 길을 잃는다. 큰일 났다. 로라스가 올 것 같으네요.
아, 아프다. 피가 안 차.
어, 내가 탱인 걸 망각하고 자꾸 뒤에 있어.
아, 아프다. 그만 때려! 그만 때려라.
아이고.
아, 아파. <laughs> 살려주시오.
칠시 저거 같이 잡아줘요.
네.
아, 어머.
야!
이?
순간이동하지 마라.
오, 뒤에 뭐 있나 보다. 역시.
아!
잡았나?
아니.
아직이요.
단단해요.
끝났어요.
잘하셨어요. 화이팅.
Good.
음.
음.
어머? 또 내가 떴네?
아, 우리, 우리 완전 든든하다. 카인 든든.
올라가 보죠. 사 번 가자, 가자.
그럴까요?
대체 누구한테 공격받는 거야? <laughs>
이쪽에 숨어 있을 테니까 조금씩 조금씩 까봐요. 그리고 다 있네.
음.
뒤로 돌아가 볼까? 끌어내 볼게요.
거기,
와.
사인공!
오, good. 아, 잠깐만, 호자, 호자, 호자님. 보자마자.
Good.
야.
저거 잡자, 저거 잡자. 들어가요, 들어가. 아, 날랐다!
하지마.
튀어요, 조심해!
와우.
어디 꽂은 거요?
나는 방이지롱. <laughs> 진짜요.
아, 방 아니었으면 죽을 뻔했다. <laughs> 죽기 직전이었어.
거기서, 어, 거기서 호자 잡을 수 있으면 잡고.
네, 잡았어요.
미안해요.
갑시다.
어.
아, 로라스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죽었다. 죄송합니다.
빽빽빽.
튀자, 튀자, 튀자.
안 돼! 살려줘!
미안해요. <laughs>
너무해. <laughs>
미안해요. 나도, 사- 나도 위험했어.
이동 속도 킷! 아! <laughs>
<laughs> 미안해요.
좋아.
어,
아, 저기 떴네.
막타를 노려야겠.
아, 저 피가 없으니까 우리 좀 자제하면 안 될까요?
저, 저도 주- 지금 두 명 죽어 있는데.
네, 저희 저거 줄 거예요. 저거 줘야 돼요. 못 먹어요.
응, 못 먹어요, 못 먹어요. 하지만 난 이걸 먹을 거예요. 라이브 밀어. 어. <laughs> 다른 분들 이걸 안 받기를. 아, 근데 아까 궁 잘 넣은 것 같았는데. 하! 잠깐.
어, 걸렸다.
잠깐만.
트릭시.
야, 트릭시와 벨저가 만났어.
공지?
아, 공지다.
임마! 도망가, 도망가! 트릭시 도망가, 트릭시 도망가.
보인다.
미안해.
또 둘이나 있다.
난 괜찮아. 난 일단 난 도망가.
벨저!
아우, 씨발!
<laughs>
음.
살아서 다행이야.
잠깐만.
살아서 다행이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저, 저 공지 빨리.
내 봉지 여기 제가 막을 테니까 옆쪽에 막아주세요.
일단 공지 잡아요, 공지. 어.
네.
응, 응. 리첼이랑 여기.
느려.
아, 잠깐만.
개 느려.
거기가 두 명이라서.
굴러요, 굴러. <laughs> 벨저 올라오는 거 조심하고.
개 느려.
오, 궁, 궁 잘 들어갔다. 궁 있는 분들 다 써버려요.
아, 난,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카인, 카인을 지켜, 카인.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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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안 돼!
안 돼!
이글궁!
와우.
와,
아오!
아, 살아남았어.
밀어줬어, 나를.
괜찮아. 살아남았어. 아직까지 괜찮아.
야, 나이스.
괜찮아, 카인 살았어, 카인 살았어. 일단 조금 버텨봐야 곧 나간다.
아! 안 돼! <laughs>
카인, 도망가요. 카인, 카인.
카인 도망가요, 카인 도망가요. Good! 아니, 카인 멋있어.
카인 멋있어!
아니, 호자가?
아, 내가 죽으면 안 됐나?
호자가 로라스를 보냈어.
일단, 일단 다 도망가고 있으니까, 어, 오케이. 히카루는 죽었고.
어,
가볼까?
어, 가자.
가자.
가면 돼.
먼저 올라갈게.
서로 막 나가는.
여기, 여기.
오.
오, 잘났다.
오. 아, 공각이 안 돼.
야, 트릭시 용감하다.
혹시 Y존에서 굉장한데.
마이존에 가지 말랬잖아, 도현아.
뭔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현진 도망가자.
그렇지.
구르는 거 봐.
<laughs>
<laughs> 아, 웃겨.
미안.
<laughs>
내가 좀 더 강했더라면.
야, 리사, 리사 공도 찍고, 체력도 찍고야. <laughs> 쏠쏠하게 찍었네.
쏠쏠하게 찍었네.
이제 끝내야 돼.
저기 만렙, 만렙전이잖아, 만렙전.
나 만렙이야. 사 번 잡죠. 바로 가요.
빨리 잡자, 빨리 잡아요. 아, 근데 저
네.
진로 없을 때 빨리.
그거 제가 용성락 들으면 바로 용성락이라 말할 테니까.
네.
아까는, 아, 궁이랑 들어와서.
아, 아파! 저기요. <laughs>
여기 가운데로 벨저 와요.
지금, 지금 무라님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것 같아.
아, 조금 아프다.
공지, 공지.
이제 밀려 갑시다.
네.
얼른 끝내야겠다. 응.
야, 저기 다 몰려있는데.
저기 뭐야? 그냥 저쪽 공지는.
가보자.
저기요, 저기, 히카루도 거 켰어요.
아!
아, 안다, 안다, 안다.
아, 너무.
아, 저거는 치네.
아, 히카루도 저. <laughs>
야, 대단한데.
아, 네, 진짜 가라고.
아이고, 저기 히카루도, 히카루도 안 돼.
아,
히카루 살아나, 히카루 살아나.
도망갈까잉.
아,
견제, 견제해줘요, 견제. 할 수 있을 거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야! 내가 죽어서 그래, 미안해요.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굴러, 굴러.
아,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잘 굴렀다, 잘 굴렀다.
안 돼.
도망가요, 도망가.
야, 저기 아니야.
안 되겠다, 도망가라.
저기 본진 지키러 빠질 거야, 아마.
응. 미안해요. 카인, 내가 잘못했어. 내가, 내가 좀 더 버텼어야 했는데.
그러게요. 이거 아무것도 못했네.
어, 근데 저기 집이 가기 직전이야.
<laughs>
어, 대박.
대박 사건. <laughs> 이게 뭐야.
들씨, 들씨,
으앙.
미니언들이.
들씨. <laughs> 네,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립니까, 들씨? <laughs>
네. 네, 들립니다.
이게 날아.
가볼래요?
으아, 큰일 났다. <laughs>
아니, 일단 아, 견제하고 있어 봐봐.
저기 호자도 없긴 해.
응.
어, 살살 견제하는 척 하다가.
나도 갈게. 네 명.
다 온다.
우리 리스폰까지만 버티면은 한 명, 한두 명 오겠다.
아, 잘못 썼다.
도현이 조심히 죽으면 안 돼요.
꺼져.
<laughs>
<laughs>
다 다들.
야, 트릭시 잘한다. 이걸 도망가는 거 봐라. <laughs> 그만 가, 그만 가.
와, 완전 빨라!
네.
그만 가.
아, 이걸 왜 이렇게 빨라?
그러니까.
사 번 trooper.
아, 아까 히카루도, 아, 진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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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그러게. 또 아까웠어.
피카에 받았어.
아니, 잘 도망치더라고.
아니, 근데 딱 진짜 한 대 남았는데.
음, 음. 우리 둘 다 짧아가지고 리치가.
어, 나랑, 나랑 티엔이랑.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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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내가 궁, 내가 궁을 잘못 썼어. <laughs> 내가 궁을 잘못 썼어.
아,
일단 강해져야겠다, 좀 더.
다섯 명에서 한 분의 사실 위로 밀고 들어가면
사 번에 없어요, 지금?
가자, 갑시다, 갑시다.
사 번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세요? 예, 갑시다.
어, 차.
네 명 있네.
이기겠죠? 님들?
달려들어 볼까요?
아, 다 죽어가요. 아, 늦었어.
저기 뒤에 다 뒤에 있어가지고.
네, 가자. 집, 집.
아, 네, 리스버리 무조건 집.
에이.
아니야, 일단 다들 집에 와 있어요. 집에 와 있어. 내려와서 지금 딜 괜찮은 분 두 사람 뽑아갖고 backdoor 갑시다. <laughs>
카인하고 트릭시지 뭐.
백도어.
어, 카인이랑 어, 트릭시랑 일단 기다려요.
트릭시랑 내가 나까지 괜찮으면 같이 좀 올라.
어, 일단 다섯 명이 다 내려온 걸 확인하면. 근데 저기도 지금 들어오진 않을걸요, 아마.
음.
집이 저래서.
벨저 하나 밖에.
응.
아, 만렙전이야. 미쳐버려.
만렙이 아닌 나는 조용히 하고 있는다.
이, 삼.
<laughs>
<laughs> 일,
네, 저 이제 나가야 할 시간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좀만 더.
원래, 원래 방이었잖아.
어, 좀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방, 방캐는 조금 늦게 찍어.
일단은, 일단은 다들 둘이, 둘, 두 명씩 같이 있어, 두 명씩. <laughs> 안 되겠어. 혼, 혼자는 위험해.
나랑 트릭시랑 같이 있을게요.
응.
우동님 많이, 많이, 많이 좀 늦나요?
로스 밖에 있고.
여기 리사 있다.
아, 아니요. 조금 늦어도 괜찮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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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로라스, 로라스. 잡을 수 있, 있나요?
같이 할게.
못 잡아. 내가 왈츠가, 왈츠를 잘 쓸 수 있으면 잡지만.
우리, 우리.
히카르도요.
두 명 밖에 있고.
아직 저게 안 풀려서 trooper가.
리사, 리사, 이글.
리사의
아, 다 있네, 다
아, 사람
이쪽, 이쪽에 많이
있네, 다
다 밖에 있는데?
몰려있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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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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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시만.
안 돼! 트릭시 이쪽으로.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안 돼.
아니야, 트릭신 죽으면 안 돼, 트릭신 죽으면 안 돼.
들어와, 들어와.
Good, good, good.
보고만 왔어.
고구마 라떼. <laughs>
다 몰려있네. 저기 다 몰려있지?
응.
응, 응.
아까 다 몰려 있었어. 다섯 명 다 있었어.
야.
간다, 나.
아, 좋아.
아니야, 조금 있어봐.
잠깐만. 두, 한 명이선 좀 그렇고, 둘이서 올라가면 안 돼?
응. 둘, 웬만하면 둘.
그럼 벨저랑 같이 있어야겠군.
저 시야 좀 채우고.
일부러 미키인 척 하고 있을 테니까. 근데 아마 저기서도 뭐라 해야 되지? Backdoor 생각은 어, 하고 있을걸요?
마지막 한타다.
저 막 집을 다 갔어.
근데 로라스가 있어가지고.
응.
프레스. 우리가 trooper를 먹으면은 들어가는 거고, 쟤네가 trooper를 잡아도 들어가는 거고.
아, 그럽시다.
그지?
<laughs>
살아있는 사람은 모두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여기
살아있네.
아.
좀 라인을 밀죠.
여기 안으로
어, 저기.
한 방에 레벨 있다.
히카.
아, 시야 보는 게.
그래도 카인이 있어서 시야 보는 게 엄청 좋아.
음.
가운데 밀어야 된다.
음, 가운데, 가운데. 잘한다, 잘한다. 큰일 났어. 저기 벨저가 나보다 강해.
히카르도, 히카르도가 사 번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저, 낚으려고 그런다, 낚으려고.
히카르도! 이글이글. <laughs>
한 놈이면 낚아야 되는데. 미안해, 내가 지금 단단하지가 않아서.
아닙니다. 다 같이 하는 게임인데, 뭐.
맞아.
어.
나, 팟, 팟 차이 좀만.
재밌자고 하는 건데.
아니면 버, 이거 그냥 저 어글 끌어서 버티려면 내가 하는 게 낫지 않아? 만렙인데?
아, 그래도,
같이 다닌다.
밀 수 있을까?
어.
으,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조심해요.
오, 무서웠어.
억수로 아파.
계속.
아야, 아야. 아유, 아프시네요. 살짝 쳐봤는데.
어휴.
앞에 잡을 거야?
아유, 아니야, 아니야. 그냥 쳐봤어. <laughs> 아, 아파.
아, 차라리 이렇게 친척하고 리체를 한번 쭉 돌아요. 그래서 어그로 풀고.
그럴까?
이거 일단 한번 뿌려요?
잠시만!
아, 잠깐, 잠깐, 저기, 저기.
아, 잠깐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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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큰일 났다, 나. 트릭시 도망가. 트릭시 도망가, 트릭시 도망가. 드래곤, 드래곤.
아니, 왜 안 올라갔어요, 아무도.
나
리첼은 딜이 안 될 텐데.
아으, 저기.
어쩔 수 없지.
리첼 힘내요!
리체 힘내요.
리첼 힘내!
오, 오.
리첼 힘내! 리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 더. 힘내, 힘내.
리첼 할 수 있어!
빨리, 빨리.
세상에.
끝났다, 끝났다.
할 수 있어, 리첼! 됐어!
끝났다.
야, 아, 진짜 백도어 생각 안 하고.
아, 와, 와,
아,
힘들었다.
끝났다. 아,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